네, 환영합니다. 네, 첫눈애안과 레이저 수술실이에요. 여기서 보는 장비는 아토스, 어, 스마트 라식을 한 장비이고, 이건 이제 아마리스 레드 이천이십삼 년형이고 엑시머 레이저 수술이죠. 그러니까 라섹 또 라식을 하는 장비입니다. 이런 장비를 구동할 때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정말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일정한 온도와 일정한 습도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특수하게 설계가 돼서 항온항습 공간이 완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는 게 이제 항온항습기고, 연중 내내 밤이든 아침이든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항상 같은 온도, 항상 같은 습도를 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슈빈트사에서 권장하는 아토스와 그리고 아마리스 레드에 맞는 온도와 습도를 항상 철저하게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수술장을 이제 아주 청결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헤파 필터 시스템이 도입돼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공기가 순환될 때 필터링을 완벽하게 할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공기가 순환하면서 외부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걸러주면서 안전하게 수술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저도 굉장히 마음 편하게 환자분들한테 좋은 수술 환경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온도 습도가 유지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레이저 퍼포먼스가 가장 최적으로 나오기 때문이죠. 그 온습도가 만약에 틀어지게 되면 결과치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원하는 도수를 입력을 해서 수술을 하는데 그게 들쭉날쭉하면 결과가 조금 과교정이 되거나 저교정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특히 엑시머 레이저 같은 경우는 레이저가 밖에서부터 조사가 돼서 깎게 되는데 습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만약에 너무 습하게 되면 덜 깎이게 되고요. 너무 건조하면 더 깎이게 됩니다. 실제 교정 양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온습도가 너무 안 맞으면 아예 켜지지도 않아요. 레이저가 작동이 되지 않고, 아토스 장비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면 이십오 도 이상이 되면 가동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또 습도가 예민하기 때문에 내가 수술을 아무리 잘해도 결과에 크리티컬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잘 지켜줘야 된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연중 어떤 시간이든 간에 이십일 도 전후 그리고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이내 습도를 유지할 수 있게 잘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모두 퇴근해도 켜놓는 건가요?
그렇죠. 전기세가 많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어, 사실 뭐 제가 여쭤봤죠. 본사에 만약에 그러면 아침에 일찍 와서 키면 되지 않겠냐. 뭐 실제로 그렇게 하는 데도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항온항습기가 없는 병원도 많거든요. 왜냐하면 이걸 구동하는데 뭐 어쨌든 설비 비용도 많이 들고 전기세가 많이 드니까요. 좋은 결과를 위해서 뭐 그 정도는 제가 감수하고, 또 장비가 사실 뭐 이걸 아끼려고 하다가 정말로 엄청나게 고가의 장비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는 거죠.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